아, 리 많이 했다 제먹 많이 있다 제가 생각한건 아닙니다 귀여워 보이고 싶었네 안보시면 좋겠어요 아, 너가 귀엽게 보고 싶어서 준비한 거 같은데 그래요 <laughs> 나는 이런 걸안 하는 스타일인 거 아니잖아 <laughs> 바로 보여주세요 그러면 나 그러면 음악 주세요, 주세요. 예. 주세요.

진짜 어제도 100번 치고 잤다고. 네. 틀렸어아잘 잘해 놓고? 잘했잖아. 아, 들어 괜찮아. 그거 괜찮아. 아, 괜찮아. 따따따 그거는 괜찮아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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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<laughs> 잘했죠? 네. 여러분. <와>, <laughs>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